역사의 주관자 되신 전능하신 하나님, 은혜를 생각할 때마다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.
아멘.
오늘은 하나님께서 꼭 이 땅에 특별히 세계를 섬길 수 있는 언론기관으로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고영 사장님을 비전을 주시고 수많은 어려운 가운데서도 이렇게 231차 감사 헌신 예배를 드리게 해주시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감사와 찬송을 올리옵나이다.
아멘.
하나님 아버지여, 인간이 계획할지라도 그 길을 인도하신 이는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믿기에 힘들고 고달플 때라도 우리가 넉넉히 이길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의 말씀 때문에 오늘에 오게 해주신 걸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.
아멘.
오늘은 특별히 이 나라 이민족이 지지리도 못나서 사생당파로 인하여 멸멸이 망가진 조선의 그 뼈저린 회개의 기간으로 36년 동안의 일제의 통치 아래 살게 해주시다가 그래도 하나님이 불러주신 몇 사람의 민족 지도자들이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는 그 슬로건 하나 가지고 정말 각각에서 자기의 위치에서 뭉치는 역사를 하게 해주시고 100년 전에 3.1운동의 그 깃발을 들게 해주신 날을 기념하는 이 헌신예배입니다.
아멘.
주여 이곳에 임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그로 인하여 하나님을 가장 우선으로 생각하던 당신의 귀한 종 이승만 박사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철저한 불교인이 유교인이 하나님 아니면 살 수 없다고 생각해서 하나님 아버지여, 자유경제 시장경제와 하나님 제일주의로 이 나라 대한민국을 세워주시고 그로 인해서 그 부르짖음에 하나님이 마음에 합해서 정말 가장 가난했던 이 민족이 세계 경제 10대 대국까지 하나님이 복을 주셨는데 인간이 또 교만해가지고 이것이 우리의 능력으로 된 것으로 착각하고 하나님 멀리 떠나 살아가는 이때 하나님이 깨우치기 위해서 지금 이 나라는 과거보다 더 혼란한 이념투쟁과 사색당파보다 더 저질스러운 지조도 없는 인간들로 인해서 분열의 영이 교회와 개인에게 이 사회에 가득 차서 찢어질 대로 찢어진 이때입니다. 오늘 참석한 저희들 하나님 아버지 불러주셔사오니 우리 마음속에 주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깨닫고 그 말씀대로 살아감으로 인하여 다시 한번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끌어 나갈 때 대한민국의 경제대국으로서 세계를 섬기는 글로벌 리더가 될 것을 분명히 믿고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자존감을 가지게 해 주시옵소서.
아멘.
모든 젊은이들이 좌절하고 있는 이때 지금 때가 우리가 다시 세계를 섬기는 기회라고 부르짖는 저희들 되게 해주시고 인천타임즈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모든 언론들이 잘못 발표하더라도 이 인천타임즈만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, 희망의 길, 소망의 길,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증거하는 타임즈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오늘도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우리 전태석 목사님을 지어주셔서 말씀 증거하게 싸우니 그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들인 저희들 하나님 뜻대로 살기를 소원합니다. 성령이여 도와주시옵소서.
아멘.
이 예배를 영광으로 받아주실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올리옵나이다. 아멘.